카페 올라가려면 한참 걸리는데 큰일이네. 오늘 영상 녹화가 많이 돼버려가. 올리는 것도 일이거든. <laughs> 아, 네. 많이 보세요. 많이 보고 듣는 게 책 보고 실전이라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라이브를 옛날에 진작에 해줬어야 했는데, 그때는 기운이 안 됐어. 여기 기준선이랑 이렇게 올렸을 때 요 라인들도 저항은 돼요. 여기 일목 상단 쪽이라 여기가 저항이 되는 거고, 이거 보고 매수 탄 사람들은 수금 좀 나왔겠네. 볼밴 상단도 살짝 있네. 이 정도 올라왔으면 이쯤에서 그냥 매수 탄 사람들 한 70% 정리하고, 여기나 이쯤에서 혹시 내려오면 청산해버려야 돼요. 구름대가 통통할 때는 작은 분봉도 이 시간대 일목이 잘 맞아요. 그 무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흐름이 좀 답답할 때 작은 분봉 보라는 것도 많이 본 사람의 팁이니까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 1분봉 본다고 해서 창피한 건 아니에요. 그냥 그날 그냥 흐름상 작전상 쓰는 거예요. 아셨죠? 요거 한 두세 캔들만 더 보고 저는 종료를 할게요. 허리가 좀 아프다. 어렸을 때 제가 좀 몸이 많이 자주 아팠어요. 그래가 종합병원이 종합병원. <laughs> 오버타임 하면 커피 줘요? <laughs> 커피 주시려면 우리 매니저님 한 번씩 사주세요. 저는 안 사주셔도 돼. 그 친구 저 때문에 개고생. <laughs> 괜히 고생.
아휴, 그 친구 불쌍해. 두세 캔들만 더 보고 닫을게요. 우리 매니저님 한 번씩 보면 그 메가 커피가 좀 사니까 그거라도 좀 자주 사주세요. 젊은 친구인데 참 착해요. 제가 그 친구 없었으면 진짜 울고 막 그럴 때 진짜 답이 없었어요. 컴퓨터 고치는 거부터 시작해갖고 프로그램 짜는 거, 수식 만드는 거 저한테 안 가르쳐준 게 없는 친구예요. 항상 필요할 때 도와주고. 그 메타도 그 친구가 알아온 거거든요. 10만 원 또 시드 잘 없는 사람들이 많아가. 아휴, 돈도 참 없더라고요. 사람들이 잃고 나니까. 다 노가다 일용직하고 불쌍했어요. 옛날에서 그런 사람만 저한테 왔었어요. 옛날에는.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5만 원 받는 것도 미안해요. 옛날에는 파워방은 3만 원 받았어요. 3만 원. 아휴. 근데 이것들이 나가면 돈을 안 내. 치사하게. <laughs> 나가면 다 기부를 끊어버리더라. 치사해갖고. 이 양은 요 구름대 위에서 단봉으로 자꾸 머물면 위로 더 올려버려요. 그 양은 상단이 여기가 저항이 강한 자리거든요. 일단 당시 쪽도 여기 매물대가 있으니까 한번 봐볼게요. 저는 190살까지 살아야 돼요. 우리 딸내미가 190살까지 살고 엄마가 건 거 엄마가 다 써도 된대요. <laughs> 지는 지가 돈을 보고 엄마한테 지 월급 받는 거 10% 카드를 준대요. <laughs> 같이 하다 보면 아마 2년 뒤, 3년 뒤, 5년 뒤는 더 좋아질 거예요. 그러면 거의 눈들도 비슷해져 갖고 대충 이 정도 흐름까지만 볼게요. 종가에서.
캔들 보고 얘기하는 거니까 매물대랑 적당히 끊고 아니면 비중 확 줄이고 본청 걸어놓거나 익절 구간에 걸어놓고 그렇게 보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해요. 그래도 나스닥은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진폭이면 120틱은 먹거든요. 작게 움직이는데도. 그래서 얘는 폭이 좋은 애기 때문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하루에 한 두 번만 해도 200틱, 400틱은 그냥 벌어요. 나스닥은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들 고생하셨어요. 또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, 좀 저도 말을 좀 많이 해드리려고 노력을 해볼게요. 다들 정리 잘 하시고, 네. <clears throat> 목요일날 그럼 또 10시에 뵐게요. 자꾸 보다 보면 괜찮아지겠죠. 항상 진입자리는 나오니까. 들어가세요. 끌게요.